성명 성형 연구소에서 무료로 교육을 합니다. 주말에 세 시간씩 총 삼 개월 과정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오전 세 시간은 자음 완전체 성명학으로, 오후 세 시간은 자모음 완전체 성명학으로 진행됩니다. 성명학, 기초이론, 자음 오행, 원형 이정, 통변, 간명, 작명 외에도 브랜드 네이밍까지 다양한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어, 관심 있으신, 어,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아래 자막으로 연락처가 보이시죠? 많은 문의를 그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제 성에 이어서 관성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에 숫자 칠 번과 팔 번을 쓰는 사람들은 어떤 모습을 표현하고 어떤 생각들을 하는지 같이 살펴볼 텐데요. 어, 이 칠 번, 팔 번은 우리가 이제 너무 잘 알죠. 조직 생활을 잘한다. 이 조직 생활은 어떠한 규제, 규칙을 잘 따르는 거죠. 그쵸? 그리고, 음, 또 법과 질서를 잘 지키는 이런 제도권에 있는 삶을 잘 유지하면서 잘 적응한다는 거죠. 그래서 칠 번, 팔 번 있는 사람들은 조직 생활 잘하고 또 어떠한 이제 그런, 어, 모임에서도 잘 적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일, 이 번과는 반대적인 모습이죠. 일, 이 번은 이런 제도권에 있는 것을 상당히 불편해 하는데 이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 그런데 이들은 타인의 시선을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명예를 중시하니까요. 명예롭게 이제 행동 거지를 해야 되고 내가 명예로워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타인의 시선을 중시한다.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쌓이겠죠. 그래서 칠 번, 팔 번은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내부적으로 잘 참습니다. 얘가 일, 이를 공격하죠. 이 자유분방함을 공격하고 자기를 제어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을 제어하고 제어하다 보니까 이렇게 내면적인 스트레스가 차곡차곡 차곡 쌓여서 화병이 <laughs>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터질 때는 가히 폭발적으로 이렇게 터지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화를 낼 때는 상당히 무섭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주변에 칠 번, 팔 번 있는 사람들, 사회생활은 잘하지만 집에 와서 이런 이제 스트레스를 푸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집에서는 왕 대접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성향을 알면 맞춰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남편이 만약에 칠 번, 팔 번이다 그러면, 아, 밖에서 조직생활하고 남의 시선을 받으면서 일하고 자기 제어를 하고 왔으니까 고생했다라고 이렇게 따뜻한 말 한마디에 이 사람들은 아주 자기가 대접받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겠죠. 그래서 이런 이제 센스를 발휘해 주시면 어떨까 싶고요. 이 사람들은 음, 또, 어, 되게 분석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도 그냥 이제 암기형 스타일이 있고, 그거는 왜 그럴까 하면서 분석하는 스타일들이 있죠. 여기에 해당한다. 이 사람들은 설득시킬 때는 거기에 타당한 근거를 제시해서 해주면 좋고, 아이가 만약에 칠 번, 팔 번이다 그러면 논리정연한, 그리고 그러한 이론이 왜 생겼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분석적으로 설명을 해주면 좋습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게 오행상 금이죠. 그래서 이런 이제, 어, 성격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예민스러운 부분들도 이 금의 속성 때문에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어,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 이거 칠 번, 팔 번 사람을 만났을 때, 아, 진짜 왜 저래, 남의 시선을 너무 의식을 하고 자기가 너무 참고 뭐 분석적이고 뭐 자기가 이제 느낌 이런 거를 중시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인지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 사람을 바라볼 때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이 사람들하고도 잘 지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